하여튼 지역 어르신들, 존경하는 우리 지역 어르신들 너무나 제 방을 찾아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저는 이번 8회 지방선거 제3선거구에 출마하게 된 김동빈입니다. 저는 이제까지 살아오면서 내 고향을 지킨다는 신념하에 제가 태어난 곳에서 지금까지 봉사한다는 개념으로 이장단을 했고 이장을 하면서 이장단 회장을 하면서 지역발전을 이끌어왔고요. 저는 현재 금남면 발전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획기적으로 일한 것은 최근에 3년에 걸쳐서 99억이라는 돈을 확보하게 됐습니다. 99억이라는 돈은 첫째는 전선 지중화 사업, 두 번째는 주차타워, 세 번째는 보도블록 사업을 해서 개최하게 됐습니다. 현재 우리 용포리 시가지가 굉장히 시끄럽고 심란하고 어수선할 겁니다. 그 원인은 뭐냐면 지금 현재 공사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공사를 조속한 시일 내에 공사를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더 나아가서 저희 지역은 용포리는 도시계획 지역입니다. 도시계획 지역 내에 현재 도시계획 도로가 형성되지 않은 곳이 많아서 도로라던가 주차라던가 이런 게 너무나 복잡하고 혼란스럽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제가 근시일 내에 조속하게 일을 추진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하는 것은, 제가 하는 거는 현재 삼거리에 회전 로타리를 형성을 해요. 꽃집이 있잖아요. 꽃집에다가 그걸 철거하면서 회전교차로를 형성해가지고 이암리 쪽으로 올라가는, 용주사 쪽으로 올라가는 도시계획 도로를 우선적으로 300m를 신설할 겁니다.
어우, 너무
어우,
예, 제가
좋겠어요. 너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최근에 사실 안타까운 게 저희 지역에는 시의원이 없어서 도시계획 도로를 내는데 도시계획 돈이 10원도 안 썼어요.
아유.
그 안타까운 현실을 알고 제가 건설교통국장을 직접 방문했습니다. 방문해서 예산을 확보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국장하고 의논한 끝에 300m 공사하는 걸로 올해 추진하는 걸로 해서 예산이 확보됐고요. 그래서 저희 현실은 금남면에는 시의원이 없어서 좀 더 나은 일을 좀 더디게 하고 있지 않나라는 안타까움이 있어서 젊은 사람의 한 사람으로서 지역에 일하고자 이렇게 출마를 하게 됐습니다. 일단 어르신들에게 실망을 주지 않고 미래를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금남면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저는 제 소신이고요. 어르신들이 살아오시면서 앞으로에 대한 또 불편한 점이 있으시면 저한테 건의를 해주시면 제가 공약사항에 넣어서 또 제 의정과 활동을 할 때 충분하게 반영을 해서 그 일을 실천하겠습니다. 그냥 우선 저에게 궁금한 거나 건의하실 사항이 있으시면 건의해 주시기 바랍니다.